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2022년 4월 28일 이번 영상에서는 왜 엔비디아 주식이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Motley fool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미국 시간 4월 27일에 작성되었네요. 자, 본문 들어가기 전에 부제 엔비디아 주식뿐만 아니라 반도체 전체적으로 투자하면 안 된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반도체 주식 엔비디아는 수요일부터 줄곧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에버코어 ISI 은행을 투자은행을 비난할 것입니다. 에버코어 ISI 분석가 CJ 뮤스는 전체 반도체 섹터가 오늘날 거의 투자하면 안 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2022년 하반기까지 이어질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반도체 주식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반도체 주식은 현재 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구든지 붐인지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지난 분기만 해도 엔비디아는 53% 판매가 성장했다고 했고 수익은 106% 성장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네, 당신이 읽은 게 맞아요. 수익률 성장은 문자 그대로 세일즈 성장의 2배입니다. 좋은 날은 계속 이어져서 분석가들이 예상하기에 엔비디아의 어닝 성장은 42%로 예상을 하고, 그러니까 1분기에 42%로 예상을 한다는 거예요. 이 흐름이 적어도 2027년까지는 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닝은 거의 9달러가 되고 또는 이 어닝이 작년에 2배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물어보죠. 무엇이 잘못된 거죠? 간단히 말해서 이 이유의 큰 부분은 판매와 수익이 붐이라는 건데, 왜냐하면 글로벌 반도체 부족 때문입니다. 이 반도체 부족이라는 것이 반도체 공급자에게 살 수 있는 데든 어디서든 사고 그 다음에 어떤 가격이든 사도록 인센티브를 줍니다. 제프리스는 예를 들었는데요.
1달러, 2달러 하던 게 200달러에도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문제가 뭐냐면 이것들이 과잉 재고를 낳을 수 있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고객들이 반도체 수요를 추측으로 해서 쟁여놓고 있다는 건데, 갑자기 이 수요가 없어지면, 그러니까 이 없어진다는 것을 말하자면 어느 누구도 가상화폐를 더 이상 채굴하기 원하지 않고, 또는 중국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공장을 셧다운한다, 이런 경우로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회사들은 불필요한 반도체들을 쌓아놓는 결과를 초래하는 거죠. 그러면 반도체 부족이 반도체 과잉으로 변하게 됩니다. Now what? 분석가들은 이 일들이 2022년 하반기에 일어날 수도 있다고 예상을 합니다. 이는 PC 수요가 침체될 예상이 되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듣자 하니 투자자들은 자연적으로 이러한 불확실성이 없어질 때까지 반도체 주식을 사는 것을, 매수하는 것을 주저할 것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회사들은 예상을 줄여야만 할 것입니다. 이것이 엔비디아 주식이 투자할 수 없는 것으로 여겨지는 이유입니다. 적어도 올해 하반기까지는 말이죠. 주식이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아무리 엔비디아가 미래가 밝은 회사라고 해도 투자자들이 엔비디아 매수를 꺼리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말해줄 게 있습니다. 2022년에 무슨 일이 생기든 말든 당신이 몇 년 앞을 내다본다면 엔비디아는 여전히 1조 달러 클럽에 들어갈 기회를 가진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매수를 해야죠. 이 기술적으로 분석해서 떨어진다 라는 우려가 있을 때 그때만 매수하려고 한다면 장래에 있을 더 큰 기회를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사가 끝났고, 핵심은 현재 엔비디아 주식이 하락하는 이유가 반도체 부족 현상이 반도체 과잉 현상으로 변형될 수도 있다. 왜냐하면 갑작스럽게 이 반도체를 사용하는 그 수요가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엔비디아는 앞으로 앞날이 창창한 회사고 몇 년 후를 장기간으로 본다면 주식은 오를 거고, 만약에 당신이 하락된다고 예상을 해서 예상 매매를 한다면 예상을 한다고 해서 다 맞을 수 없고 어느 순간 쭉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런 큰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2022년 4월 28일 저녁 9시 55분인데요. 현재는 프리장에서 2.25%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현재는 이렇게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게 역배열이라고 제가 무수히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역배열에서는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한 이 20선이 21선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최대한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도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런 하락장에서는 투자 방법이 일단 매수를 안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소량만 매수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데, 이 기자처럼 엔비디아가 쭉 오른다고 생각하면은 이제 하락장에서 물타기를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기자의 말과 다르게 저는 이 하락에서는 좀 언제까지 하락할지 모르니까 잠시 좀 참고 지켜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두 개 의견에서 선택은 이 시청자분이 알아서 하셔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모둠채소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